오늘 내용은 카톡 실생활에 도움이 되게 사용하세요 입니다. 처음 카톡이라는 에스엔에스가 나왔을 때는 정말 놀랐습니다. 그리고 그 카톡은 진화를 거듭하여 현재에 이르렀습니다. 소비자들의 요구를 잘 반영하여 수정하고 추가해서 더 좋아진 상태로 발전한 것입니다. 카카오톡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물론 아직도 불편한 점은 있습니다. 하나만 말하라 하면 저는 예약 메시지에서 한 번에 여러 곳을 선정할 수 있게 해달라는 부탁을 하고 싶습니다. 기술적으로 어려운 일이 아닐 것 같아 이런 내용을 카카오톡에 건의했습니다. 아직 답변받지 못했지만 이런 요구를 하는 사람이 많아진다면 곧 수정되겠지요. 불편함이 발전의 원동력이 됩니다. 물론 이 불편은 받아들이는 사람의 자세에 따라 다른 결과가 나타납니다. 누군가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조언한다면 긍정적으로 자신을 바라보는 계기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발전이 있는 법이니까요. 카카오톡을 실제 어떻게 사용하시나요? 실생활에서 카톡의 다양한 기능을 적재적소에 사용하고 있는지를 묻는 것입니다. 대부분 가장 기본적인 문자나 사진을 주고받는 것에 그칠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이는 그 정도면 되지 않나요? 하고 반문할지도 모릅니다. 기능을 알아야 사용하는 것은 맞습니다만 그 기능을 언제 사용하는지에 대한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영문법은 미국 사람보다 더 잘 아는데 막상 미국 사람과 한마디 대화를 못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실제 사용에 관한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 내가 있는 위치를 상대에게 알리려 하면 어떻게 하나요? 이런 일은 일상에서 자주 일어납니다. 현재 위치를 알리려면 상대 카톡을 열고를 누르고 위치를 눌러 현재 위치를 전송합니다. 저 잘 활용하기 위해 집에서 혹은 중요 장소에서 그 위치를 나에게 보내고 그 아래 장소 이름까지 보내놓으라고 여러 번 강조했습니다. 그래야 그 장소에 있지 않더라도 그 장소를 친구에게 알려줄 수 있습니다. 소통이 많은 단체방 때문에 방해가 된다면? 예, 일 차적인 방법은 그 방의 알림 소리를 차단. 삼선을 누르고 아래 까만 종 그림을 눌러 하얗게 만드는 방법하면 되지만 그보다 더 편한 것은 그 단체방을 길게 눌러서 나오는 메뉴 중 조용한 채팅방으로 보내는 것입니다. 조용한 채팅방에는 여러 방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있기 싫은 단체방에서 나가기를 하면 자꾸 불려 들어가는 상황이 발생한다면 일단 조용히 나가기를 합니다. 나가기 할 때 마지막 단계에서 조용히 나가기 체크박스가 나오는데 그걸 체크하고 나가면 됩니다. 그래도 또 불려 들어가면 삼선 마이너스 톱니 바퀴 마이너스 초대 거부 및 나가기를 하면 됩니다. 이렇게 나가면 다시 들어가고 싶어도 들어갈 수 없음도 기억하십시오.
카톡을 사용하다 계산기를 이용해야 한다면 카톡을 빠져나가 계산기를 누르는 방법을 사용하실 텐데 카톡에서 오른쪽에 해시태그를 누르고 계산기라 입력하면 계산기가 나옵니다. 거기서 계산하고 결과를 상대에게 공유하려면 아래 공유하기를 누르면 계산 과정과 결과가 한꺼번에 공유됩니다. 단체방에서 여러 의견을 취합해야 한다면 이때 투표하기를 사용하면 정말 편리합니다. 모임의 날짜나 장소, 회비를 정하거나 인원 선출, 음식 메뉴 등 다양한 용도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때 삼선 마이너스 투표를 사용하면 됩니다. 예전에는 한 투표에 하나의 이슈만 만들 수 있었는데 이제는 여러 건을 하나의 투표에서 사용할 수 있어 정말 편리해졌습니다. 즉 예전에는 모임 날짜도 정하고 장소도 정하는 투표를 만들려면 두 번 투표를 해야 했는데 지금은 한 번에 두 가지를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런 예는 정말 많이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일단 오늘 알려드린 내용은 방법을 확실하게 알고 바로 실험해 보십시오. 내 것이 확실하게 되는 방법은 여러 번 반복하는 것 외에는 없습니다. 실제 사용하지 못하는 지식은 내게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